공연장 이쁘죠? 네, 되게 다른 느낌, 뭐 뭔가 다른 느낌. 네.
그 아니에요.
원래 여기가 녹음실이었거든요, 예전에. 그래서 여기를 되게 제가 좋아했었어요.
안 하는 겁니다.
아, 예, 아직은 아, 이제 안, 하- 안 하는데 그때 되게 좋은 공간이었어요. 되게 숨어 있는 공간 중에 하나여서.
이게 이렇게 천장이 높으면 어, 되게 예쁜 소리를 잡을 수가 있어요.
음,
그래가지고 아마 그 녹음하기엔 되게 최적의 조건인데, 음,
그때 몰래 저기서 막걸리 먹다 들어와서 연주하고 또 나가서 막걸리 먹고 막 결국에는 다 주전자 하나 들어와서 마시면서 여기서 어, 잼하고 막 그랬었어요.
아, 그런, 그런 형들이었구나.
되게 좋은 곳이에요.
어, 어.
예, 뮤지션들이 비밀리에 놀던 곳이랄까요.
전 지금 홍대에서 십이 년째 살고 있는데 올해 처음 알았어요, 여기를.
비밀이었거든요.
제가 가끔씩.